대철이에게. 대철아, 축일 축하해. 가끔 싸우기도 했고 다투기도 했지만 함께 놀아서 즐거웠고 또 고마워. 다시 한번 축일 축하하고 건강해. 경준이 형이.
진길아우스팅 삼촌께, 삼촌과 저한테는 여러 가지 일이 있어왔고 결국에는 티키타카가 잘 맞는다는 이유로 이 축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삼촌 복음 드라마 촬영과 항상 위트 있는 말로써 저희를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칠칠치 못한 저를 위하여 혹시라도 책 잡을 것 없나 하면서 한번 감찰을 하신 다음 조용한 곳에서 더 성실히 하라는 의미의 안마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실수한 곳을 알려주심에 또 한 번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온갖 곡식이 결실을 맺는다는 추석 때 하시는 일마다 많은 결실이 <clears throat> 있으시길 간절히 빌며 이만 답사를. 아이고, 마이크가 있었네요. 와, 짜잔. 괜찮아요. 어차피 다 찍혔을 거예요. 자, 이거 내야 되는데 이거 왜 내가 들고 있으리? 네. 아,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아, 나 마이크 완전히 까먹었어.
아이고, 아, 맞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
잘 만들었어요.
아, 이제 한글.
이렇게 준비해줘서 감사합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도 안 들립니다.
여기까지 듣게 해주세요. 큰 소리로.
외치세요.
준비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엄청 해요. 네가 다 꺼. 네가 다 꺼.
하나, 둘, 셋, 넷.
오.
하나, 둘, 셋, 넷.
즐겁다.
앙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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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코르!
앵콜 하나
왕진을 때리면 안 되죠.
앵콜을 찍어줘야지.
저건 설마 효과가 굉장히 처음 듣는데.
주님과 나는이라는 곡입니다. 저번에는 없을 거예요. 둘, 셋. 주님과 나는 함께 걸어가며 지나갈 일이 속삭입니다.
있을 텐데 이거. 이를 속삭입니다. 손에만 잡고 산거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주님과 나는 함께 걸어가며
주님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주님과 내가 함께 걸어갈 때 천국의 이름 말해줍니다.
함께 걸어갈 때 주님과
사라질 때 천국의 영광 보게 되리라. 어둠이 사라질 때 천국의 영광 보게 되리라.
와, 조졌다. 와, 성스러운 거 엑스칼리버잖아.
준비,
지렸다.
차렷, 인사.
다음 공연으로는 아사모 아우구스틴 삼촌을 사랑하는 모임입니다. 아사모, 네, 사랑하는 모임 맞지 않습니까?
사냥하는 모임이었어? 아,
아니, 사랑하는 모임 맞지 않습니까?
반전인데 이건?
차려 경례.
어려진 세상 길을 따라 민중의 가슴 차표를 쥐고 그대 오르네 절제 면류관 쓰고 저 언덕을 오르네. 다시 새 줄로 찢겨진 하늘 아픔은 결코 다르지 않다. 압록강 줄기 그리움 일렁이며 그 길은 양심의 노래. 우리 지친 어깨 일으켜 떨리는 손을 마주 잡겠다. 갈라진 조금 메마른 이 땅 위에 그대 맑은 샘물 줄기여 죽음을 넘어 부활하는 삶 피투성이 십자가 메고 그대 오르는 부활의 언덕 위로 우리 함께 오르리.
축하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대철이를 위한 축가가 또 있습니다.
오, 따따블.
대철이가 희망하는 곡이고 대철이가 아주 이 노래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103번이네.
그래서 대철이를 위해서 특별히 <laughs> 103번, 더분의 103번입니다.
오.
대철이가 엄청 좋아하는 곡이라고 신청곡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103번 어디 갔노?
이게 초등학교 8살이 이걸 좋아하지.
아, 오케이. 나 이거 많이 불렀지.
중에 아버지
뭔가 빨간색 깃발이 잘 보이는 느낌인가.
대철군 뭐예요? 노래 안 듣고?
우리 기도를 들으사
대철이 좀 찍어.
어르신들 웃겨.
야, 대철이가 이 노래를 좋아하다니.
동물농장입니다.
응?
동물농장.
그 말하는 소리가 어떻게 된 거야?
시작해야지.
거위가 대나무 밑에 염소가 아니면 송아지 남자 속에는 암탉들이 속에 거북이 높은 하늘에 종달새 그 마리의 고양이 하루 밑에는 강아지 깊은 산속엔 거북이가 높은 하늘엔 종달새가 그 마리의 고양이야 하루 밑에는 강아지.
너 아빠 거잖아, 임마. 평소에 제가 찍기만 하니까 오늘은 작정하고 내가 출연하는 날이니까 여러 개를 해볼까 하고 여러 개 갖고 왔는데 봐서 노래가 되는 날이면 하고 안 되는 날이면 말고.
아, 제목 뭐야?
왜? 고향집에서 할까? 이거 할까?
고향집에서.
고향집에서 할까?
어려운 건 아니지?
그러면 추석을 맞이해서 준비한 노래 고향집에서.
아빠 잘 안 보인다.
안 보이지? 너 할 수 있겠어?
<laughs> 그래도 보인다 잘. 고양이 집 뭐예요? 고양이 집에서. 소리 이거 튜닝 안 돼.
참 오랜만에 돌아온 내 고향 집들에 변함없이 많은 꽃들 기와 지붕 위 커자란 미류나무 되고 있는 거야? 그 가지 한 구석에 까치집 여전하네. 참 오랜만이야. 낯선 사람 보듯 지저대는 누렁아, 나도 이 집에 한 식구란다. 아침마다 너에게 밥 주시는 어머니 아버지 그 두 분을 사랑하는 막내 아들 나도 한 식구란다. 너무 오랫동안 잊고 지낸 탓일까? 너무 오랜 동안 바라던 탓일까? 오늘따라 다르네. 여느 때와 다르네. 사랑방 부엌에 세죽 쑤시는 할아버지, 정정하신 할아버지 오래 사세요. 고추 잠자리 따라 뛰노는 조카들과 아직 뭘 잘 모르는 2살짜리 내 아들의 어울림이 좋은 날이야. 옹기종기 모여 앉아 송편 빚는 며느리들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시간은 흘러가는데 적적하던 내 고향집 오늘은 북적대지만 우리 모두 다 떠나면 얼마나 외로우실까. 또 우실지 몰라. 너무 오랫동안 잊고 지낸 탓일까? 너무 오랜 동안 바라던 탓일까? 오늘따라 다르네. 여느 때와 다르네.
시. 자, 대중가요에 그 성모님 관련된 가사가 나오는 노래가 제가 알기로 홍삼 트리오의 기도하고 요 가을 은행나무 아래서라고 하는 노래인데요.
아빠, 이건 코드 바꾼 거 맞지?
떠나온 길 돌아보지 마, 아쉬워하지 마. 내 안에 나, 내 안에 사랑 모두 그대로인 걸. 바람 불어 흔들리는 건 잎샌 줄만 알았는데 나도 몰래 흐르는 눈물 미처 알지 못했네. 난 알고 싶어, 난 보고 싶어, 무엇을 더 채우려는지, 무엇을 더 찾으려는지. 가을 은행나무 아래서 지치도록 노래 부르다 바람에 수북히 쌓여만 가는 노란 잎들을 보았네. 성모 마리아의 미소여 어디로 난 가야 하는지. 한참을 난 그만 눈 감아버렸네. 잠들어 버렸네. 차렷 인사. 인사. 차렷 인사.